생겼다! <laughs> 바로 다 정색하네. 열심히 사시잖아.
여기 봐주세요. 준서형.
팔공오 팔공오.
준서형 여기 봐주세요. 준서형 여기 봐주세요.
와, 제일 깜찍해. 미친 거 아니야. 미쳤다.
큐티 큐티.
준서형 여기 봐줘요.
와, 근데 어떻게 하나도 안 맞냐? 혼자 맞는
열심히 사시, 사시잖아.
라이즈 원핀 뺨친다. 어, 몰랐어? 아니, 얼굴 어, 미쳤다, 진짜. 와, 귀여워.
대교.
아, 미친.
여기, 여기 카메라 여기, 카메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봐주세요. 준서형 여기 봐주세요.